안녕하십니까, 지팡이튜브 정희서입니다. 제가 이 영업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대표님이 그러세요. 아, 장기요양기관은 돈 버는 데 아닌데, 예, 비영리 기관인데. 맞습니다. 예, 자꾸 돈 얘기만 하냐, <laughs> 돈 벌자는 얘기만 하냐, 영업 얘기, 영업 못하게 돼 있잖아. 맞습니다. 장기요양기관은 영업을 잘못하면, 예, 문제가 많이 생기죠. 예. 근데 이제 그거를 그렇다고 해서 이 단점인데, 장기요양기관은 영업하면 안 되는데 돈 버면 안 되는데, 이 단점을, 이 큰 단점을 그냥 놔두고 있으면 장기요양기관을 하는 의미 자체가 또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의미. 장기요양기관의 본래 고유 목적은 분명히 좋은 봉사하는 곳인데, 이거를 갖다가 내가 하는 이유는 나도 먹고 살려고 하는 거거든. 그러면 어때요? 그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단점을 장점으로 좀 바꾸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영업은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다. 예, 단점을 장점으로 바꿀 수 있어야. 내 단점이 어떻게든 어때요? 장점으로 부각될 때 그때 어때요? 영업이 극대화가 되거든요. 자, 장기요양기관은 돈 버는 것 아니죠. 예, 다 인식들이 그래요. 그리고 실제로도, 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봉사하는 곳 맞습니다. 예, 장기요양기관은 봉사하는 곳이야. 이거는 이제 뭐 불문가지 다 그렇게 처음 시작부터 아예 그렇게 돼 있어요. 고유번호증에 나오죠. 예. 이 증을 가지고는 수익사업을 할 수 없습니다. 돈 버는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돈 버는 일을 하려고 하면 사업자 등록증을 별도로 내세요라고 이 고유번호증에 명시가 돼 있어요. 밑에 보면. 예, 그거 안 보신 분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고유번호증으로는 돈을 벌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돈을 안 번다는 조건으로 세금을 과세하지 않는 거예요. 예, 부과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 고유번호증부터 받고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장기요양기관은 근본적으로 돈 벌 수 없는 곳이고 봉사를 하는 곳이 맞습니다. 그러면 이 한마디로 그냥 뚝 쳐서 얘기하면 비영리 기관이 이러잖아요. 비영리 기관. 예. 그럼 그냥 이게 <clears throat> 나의 단점이긴 한데 이 단점대로 돈 안 벌고 그냥 봉사만 하실래요? 예. 또 그럴 수는 없죠. 예. 그러니까 이 점이 이제 안 맞는 옷 이 얘기를 제가 계속하는 거예요. 재무회계도 여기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고요. 노무도 여기서 문제가 생기고 법률적으로도 어때요? 예, 현주소나 이런 거를 당하는 거는 유일하게 장기요양기관이지 일반 영업장은 안 당해요, 그런 거. 예. 그러니까 그런 점들이 문제라는 거죠. 자, 장기요양기관의 단점은 분명합니다. 돈 벌면 안 되는데, 즉 비영리 봉사기관이다. 근데 이제 비영리만 있는 게 아니라 봉사하는 데야라는 이미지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 봉사하는 기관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비영리인데 돈 벌진 않으니까, 돈 벌지 않고 내가 일을 한다는 거는 봉사하는 거지. 그잖아요? 예. 이거를 좀 부각시켜 보자는 거예요. 이 단점을 최대한 한번 부각시켜 보자. 예. 돈 벌면 안 되는 것이니까. 그죠? 이게 단점은 맞습니다. 근데 정말 그럴까요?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모든 사람들이. 예, 정말 그렇습니다. 정부도 그러니까 어때요? 여기는 돈을 버나 안 버나 수시로 현지조사도 나오고 지도감독도 나오고 하잖아요. 예, 예, 제대로 수가 청구했어? 너희들 어때? 돈 혹시 벌고 있는 거 아니야? 돈 잘못된 데 쓰지 말라는 데 쓰는 거 아니야? 너 급여 외에 다른 것도 훔쳐가는 거 아니야? 너 혹시 또 다른 짓 하는 거 아니야? 맨날 와서 정부도 보잖아. 또 어때요? 지역사회에서도 그렇게 봐요. 예. 아, 저분 봉사하시는 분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아요. 장기요양기관 운영한다 그러면. 다른 사람도, 기업도, 예, 대표님들이 그렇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후원금 드리잖아. 예, 일반 기업에서도 장기요양기관에 후원금 내잖아요. 예, 봉사하는 데니까 후원금 내는 거예요. 좋은 일에 쓰라고 내는 거지. 뭐, 대표님 이쁘니까 개인적으로 뭐 맛있는 거 사드세요 이러고 후원금 내나요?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기부금품에 관한 법률에 저촉되기도 하잖아요, 여기가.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른 사람도 심지어는 다 어때요? 장기요양기관은 봉사하는 곳이야 라는 게 박혀 있어요. 딱 한 군데, 어디만, 어르신만 장기요양기관이 뭐 하는 데인지 아직도 모르시는 분 많아요. 참 아이러니하죠. 예. 어르신들한테 장기요양기관 그러면 어때요? 거기 뭐야? <laughs> 대부분 그러세요. 예. 저희 어머님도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해주는 일을 하다 보니까 아시지? 그 전에는 너 그거 뭐 하는 거니? 이런 얘기 많이 하셨거든요. 친지나 이런 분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시고, 특히 어르신으로 갈수록 어때요? 이 장기요양기관이 뭐 하는 데인지를 몰라요. 예. 근데 정작 어때요? 비영리 봉사기관이라는 단점이, 이 단점이 부각이 되면, 아, 장기요양 어르신이 만약에 장기요양기관은 봉사하는 데야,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데야, 나를 위해서 무언가 서비스를 해주는 데야를 인식하기 시작한다면, 즉 이 단점이 장점으로 바뀌는 거죠. 굉장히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자, 이 단점을, 봉사라는 단점을, 그러니까 비영리라는 건 빼고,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돈 벌지 말라는 얘기니까 그건 빼고, 봉사라는 거를 갖다가 한번 최대한 부풀려 보자는 거예요. 예, 최대한 이걸 앞에 내세우자는 거예요. 부풀리다는 거니까 이제 말이 좀 이상하니까, 과장이니까. 그러지 말고 실제 봉사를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봉사를 하면서 누구에게? 어르신에게 봉사하는 데잖아요. 장기요양기관은. 아이들한테 하는 게 아니라. 기껏 대표님 중에 어떤 분이 계시냐면, 장기요양기관에 후원금 들어오는데, 이제 그 후원금은 아닌데 장기요양기관에서 따로 어때요? 성금을 내시는 분도 있어요. 대한적십자 좋은 일 한다고 대한적십자 회비를 내시는 분도 있어요. 심지어는 유니세프에 내시는 것도 회계에 본 적이 있어요.
그거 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개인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건요. 예, 기부금은 받으면 반드시 기부금 그 용도에 맞게끔 나가야 되고, 장기요양기관의 어떤 수익이나 이런 거는 장기요양기관에서 나가는 돈은 기부는 못해요. 대표님이 급여를 받거나 기타 저축을 받아서는 좋은 일을 할 수 있는데 그건 뭐 어떻게 쓰시든 상관없죠. 그리고 어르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르신에 대해서 봉사하는 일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약간 말을 좀 바뀌거나 뭐 하거나 하면 봉사 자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가? 대표님이. 예, 봉사하러 다닐 수 있잖아. 어르신들 커피 한 잔씩 사드릴 수 있잖아. 예, 일반 수급자 어르신은 알선수재에 걸린다지만 일반 어르신은 안 걸릴 수도 있잖아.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즉 봉사를 최대한 부각시키면 오히려 어때요? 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게 대표님들이 성장할 수도 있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어르신을 가장 잘 알기도 하지만 어르신한테 다가갈 수 있는 사람도 대표님이신 거예요. 아무렇지, 제가 다가가면 이상한데 대표님이 다가가면 전혀 안 이상하거든요. 왜? 당연히 봉사하시는 분이잖아, 어르신에게. 그죠? 예. 또 어르신이, 아픈 어르신이 어디 있는지, 불편한 어르신이 어디 있는지, 어르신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이런 정보를 찾아다녀도 되는 사람이 대표님이신 거예요. 왜? 봉사를 해야 되니까. 어르신에게. 장기요양기관의 본래 목적이 그건데 뭐. 그쵸? 불편한 어르신을 돕게 하는 거고, 불편한 어르신이 안 생기도록 예방하는 일도 하는 거잖아요. 예. 꼭 어르신이 뭐 아파가지고 치매 걸리시고 누워서 어때요? 계실 때 그때 서비스를 해야 서비스인가? 그게 돈이 되긴 해요. 하지만 어때요? 건강한 어르신을 치매 안 걸리시도록 같이 놀아드리는 것도 좋은 일이잖아. 주간보호가 대부분 그런 역할을 많이 하죠. 예, 모이셔가지고 치매 더 이상 악화 안 되도록 이렇게 막 같이 어울려 놀기도 하고 놀이개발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의식을 전환해보고 생각을 바꿔보면 이 봉사라는 거는 굉장히 어때요? 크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혼자서 하기는 어렵시죠. 그러면 이거를 조금 몇 분이 합쳐서 하신다 그러면 그 지역 내에 계시는 분들끼리 굉장히 좋은 일이 좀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 먼저 여기서 대놓고 구체적으로 얘기하기는 그러니까 따로 문의하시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제 모임이나 이렇게 제가 간담회나 이런 데 가서는 구체적인 방법을 막 얘기를 합니다. 예, 그 지역에 맞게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조금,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분들이 대표님이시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 1000만 어르신을 대상으로 해서 봉사를 하시라는 거예요.
아프신 어르신은 봉사하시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본업을 하시는 거고, 이 천만 건강한 어르신은 어때요? 봉사를 그야말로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도 아니고 다른 어떤 것도 아니고 대표님이라고 저는 생각하시거든요. 이 천만 어르신에게 다가간다는 거예요. 천만 어르신의 정보를 찾는다는 거죠. 예. 아픈 어르신이 아니에요. 예. 건강한 어르신에 대한 정보, 건강한 어르신에 대해서 다가가는 거예요. 왜? 봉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버리면 이건 굉장히 시장이 넓은 사업이 돼요. 예, 사업 자체가. 그러면 우리 장기요양기관은 다른 일을 못하게 돼 있죠. 예. 그리고 회계 처리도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따로 한번 저한테 문의를 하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한다는 거에 대해서. 자, 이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 돼서 대표님의 기관을 굉장히 키울 수 있는 역할도 되는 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연구를 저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지금 이번에도 뭐 하나를 지금 하고 있고, 곧 아마 여기에서도 소개를 할 수 있을 만큼 몇 달 안에 보여드릴 수 있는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하나 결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천만 어르신의, 즉 건강한 어르신에 대한 서비스를 보다 구체화해서 하면서 봉사의 마음으로 정말 봉사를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어때요? 내가 돈이 없잖아요. 돈을 막 투자를 해서 하면 그거는 의미가 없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산도 내에서 내가 무언가 봉사를 하면서 그 어르신들을 돌볼 수 있는, 그 어르신들은 그걸 간절히 바란다는 거예요. 뭐 실버타운이나 공동체 같은 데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런데 보시면 어때요? 뭐 보증금 10억에 뭐 한 달에 뭐 5, 600, 뭐 적은 게 한 3, 400까지요. 좀 괜찮은데 그럼 5, 600, 800, 1000 이렇게 되는 데도 많아요. 그렇게 물론 그분들은 돈 많으신 분들이고 부자분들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내가 필요로 하는, 내가 어려운 거를 조금 도와주면 내가 거기에 상응하는 몇만 원, 몇십만 원은 낼 만한 용의들이 계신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럴 능력들이 다들 되시고요. 그러니까 내가 순수하게 왜 내 돈을 들여서 봉사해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당한 내가 더 대가를 받고서라도 어르신들을 충분히 어때요? 돌봐드릴 수 있지 않나. 그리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봉사를 하면서 장기요양기관의 어떤 내 본업에 충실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여건을 만들어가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구체적인 이야기는 좀 얘기하기가 이건 뭐한 거라서 나중에 따로 좀 질문해 주시면 또 답변을 드리도록, 직접 대면을 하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